그리스도인이라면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구원의 길, 복음의 길이 없다라고 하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복음의 소중함을 압니다. 얼마나 복음이 중요한 줄도 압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자라면 누구나 이 소중한 복음을 전하고 싶어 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전도를 주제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려고 합니다. 말씀의 제목을 함께 따라서 해보시겠습니다. 은혜가 없으면 전도도 없다. 은혜가 없으면 전도도 없다. 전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전하면 되는 것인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구원받는다라고 하는 사실을 전하면 되는 것인데, 굳이 성령의 은혜가 절대적으로 필요한가? 물론 있으면 좋지요. 그러나 꼭 있어야만 하는가? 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얼마나 무게감 있게 받아들이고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복음을 정확히 알고 정확무오하게 전달하면 믿고 안 믿고는 상대편의 본인의 책임인 것이지, 그것에 성령의 충만함의 은혜가 꼭 필요한 것인가 라고 하는 그것에 대해서 우리 모두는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 오늘 그 문제를 구브로 전도의 역사를 통해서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누구보다도 복음의 가치를 절실하게 알았던 교회가 있었습니다. 바로 안디옥 교회입니다. 그래서 안디옥 교회는 바울과 바나바를 이 일을 위해서 안수하여 파송합니다. 그들이 첫 번째 선교지로 선택한 곳은 지중해에서 세 번째로 큰 섬인 구브로입니다. 실루기아에서 실루기아로 내려가 배로 구브로로 갑니다. 구브로에 살라메가 있는데 거기 유대인의 회당에서 먼저 복음을 전합니다. 그리고 온 섬을 지나서 그 수도 바보라고 하는 곳에 들어가 거기에서 복음을 증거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1차 전도의 과정을 보게 되면 정말로 지혜로웠습니다. 왜냐하면 구브로는 바나바가 태어난 곳이요 그의 고향이고 그가 아는 사람들이 있는 곳이며 이웃이 있고 또 친구들이 있는 곳이었습니다. 가장 익숙한 곳이었습니다. 아는 곳부터, 익숙한 곳부터, 가까운 곳부터 복음을 전하기를 그들이 작정하게 된 것입니다. 1차 전도 대상을 권력과 친척으로 정한 것입니다. 가능한 것부터 복음을 전하는 것을 시작하자. 얼마나 여러분 지혜롭습니까? 더군다나 5절 말씀에 보면 여러 회당이 있었고 그 회당에 들어가 복음을 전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회당에는 당연히 유대인들이 있었겠지요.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먼저 전한다고 하는 것은 대단한 의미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곳의 유대인들은 유대인의 언어뿐만 아니라 그곳의 지역 언어도 능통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에게 복음이 제대로만 전파된다면 그들을 통해서 원주민들에게 훨씬 더 복음이 확산되는 데 유리했을 것입니다. 정말 효율성이 있어서 탁월한 선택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한 바나바와 바울은 전도의 효율성을 위해서 그곳에서 수도인 바보로 들어갑니다. 그 섬의 로마 총독이었던 서기오 바울을 만납니다. 그 서기오 바울이 선교사들을 불러서 복음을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했고 실제로 들었습니다. 결국 그는 마음이 열렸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도록 되었습니다. 여러분, 관심이라고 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관심이 있어야 듣고 또 들어야 믿게 되기 때문입니다. 바울과 실라가 복음을 전하러 갔던 곳에 하나님이 예비된 영혼을 준비시켜 놓았다고 하는 것은 대단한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퇴비 더미 속에서도 아름다운 꽃이 핍니다. 타락하고 부패한 곳에서도 반드시 예비된 영혼이 있습니다. 예상치 못한 곳에서도 구원받기로 작정된 자들은 있기 마련입니다. 여러분, 구약의 니느웨 백성들이 회개하리라고 어떻게 우리가 상상이 가능합니까? 신약에도 보면 사마리아에서 어떻게 복음이 전파된다라고 상상할 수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그곳에서 하나님의 복음이 증거되었습니다. 여러분, 바보라고 하는 곳은 그 섬을 다스리는 총독부가 있는 도시입니다. 거기에 뭐가 있냐면 아프로디테, 비너스 여신 숭배가 있습니다. 아주 우상 숭배가 팽배했던 도시입니다. 그런데 그 도시 가운데 그 총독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자 했다고 하는 것은 얼마나 귀한 은혜입니까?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복음화된다면 얼마나 복음이 효율적으로 전파될 수 있겠습니까? 우리 청년들도 몇 년 전에 캄보디아 가서 전도할 때에 스베링 지역에 들어갔습니다. 10개 촌락으로 나누어서 모든 청년들이 10군데로 흩어져 복음을 전했습니다. 가장 먼저 목표로 한 곳은 이장들 집이었습니다. 선교사와 저도 이장들 집을 계속 뒤지면서 차로 순회했습니다. 이장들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집회 장소로 자신들의 집을 내어주니까 그 다음부터는 참 쉽습니다. 많은 이웃들이 모이기가 참 용이했습니다.
마지막 집회했던 그 장소에서는 이장이 아예 밭에서 논에서 일하는 주민들에게 방송까지 해주어서 전부 다 모아줬습니다. 거기에서 우리 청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 전도 집회를 했습니다. 얼마나 지혜롭고 현명한 방식입니까? 이들의 전도는 지혜롭기만 했던 것은 아닙니다. 뜨거운 헌신도 있었습니다. 무엇을 보면 아냐면 사울이 자신의 이름을 바울로 개명하고 그리고 이 순간 이후부터는 사울이라고 하는 이름을 쓰지 않고 포기하며 바울로서 살아가는 그의 정체성의 변화를 보면 충분히 짐작이 갑니다. 당시 로마인들은 보통 두세 개 정도의 자신의 이름을 사용하였다고 합니다. 사울도 두 개 이상의 이름이 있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사울이라고 하는 이름, 이것은 유대인들이 사용하는 유대 히브리식 방식의 이름입니다. 또 하나는 바울이라고 하는 이름입니다. 사울은 로마 시민권자입니다. 그래서 로마식 이름을 하나 더 가지고 있었는데 그것이 바로 바울입니다. 그런데 이 이름을 서로 교체하게 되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사울이라고 하는 이름의 뜻에는 큰 자라고 하는 이미지가 들어있는데 바울이라고 하는 이름의 뜻 속에는 작은 자라고 하는 의미가 들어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큰 자에서 작은 자의 이미지를 가지고 평생을 살아가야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사울은 자신의 사울이라고 하는 이름을 과감하게 포기했습니다. 그리고 바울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살아가기로 작정했습니다. 옛사람의 이미지를 벗어던지고 새 사람으로 살아가겠다고 작정한 것입니다. 이것은 참으로 놀라운 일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직분이 그 사람의 믿음 정도를 증명하지 못합니다. 얼마나 변화되었는가라고 하는 변화가 그 사람의 믿음의 정도를 증명하듯이 사울은 지금까지 살아왔던 자신의 사울이라고 하는 이름을 포기하고 오직 선교, 오직 복음 전파에 필요한 바울이라고 하는 이름을 사용하기로 작정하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보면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사울은 앞으로는 오직 바울이라고 하는 이름을 사용하겠다, 이렇게 다짐하고 결심한 겁니다. 선교를 위해서 작은 자라고 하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는 이름이라 할지라도 그것을 받아들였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울로는 전도 현장에서 결코 전도자로 바로 설 수 없음을 그가 알았기 때문이에요. 사울이라고 하는 이미지를 가지고는 생명을 구원할 수 없음을 그가 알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실제로 사울이 이 바울의 이름을 받아들인 것이 어디에서 더 분명하게 드러나냐면 고린도후서 11장 또는 12장에 보면 내가 부득불 자랑할진대 내가 약한 것을 자랑하리라 라고 하는 표현이 나오고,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라고 하는 표현이 나오며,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함이라 라고 하는 고백에서 더욱더 분명해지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사울은 이름뿐만 아니라 복음을 위해서라면 무엇이든지 버릴 수가 있었습니다. 이름까지도 과감하게 버릴 수가 있었습니다. 사울이 지금 이 순간부터 사울이라고 하는 이름을 쓰지 않고 바울이라고 하는 이름을 쓰겠다고 하는 것은 본격적으로 이방 선교에 발을 들여 놓았음을 시사하는 것입니다. 그만큼 사울은 선교 열정이 뜨거웠습니다. 전도를 위해서라면 우리들도 이름을 바꿀 수 있는 과감한 헌신적 결단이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원래 내 이름이 사장이지만 전도하는 자로, 원래 내 이름이 부자이지만 전도하는 자로, 원래 내가 남편이지만 아내에게 전도하는 자로, 내가 아내이지만 내가 전도하는 자로, 내가 분명 시어머니지만 내가 전도하는 자로, 우리의 이름이 바뀔 수 있는 헌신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여러분, 이와 같이 하나님의 복음이 전파되는 데는 복음의 중요성도 필요하고 복음 전파의 지혜도 필요할 뿐만 아니라 그것에 따른 헌신도 필요합니다. 그러나 그것만으로는 복음이 다 전파될 수가 없습니다. 그것만으로는 복음 전파가 완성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왜냐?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한 가지 중요한 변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게 무엇일까요? 방해입니다. 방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방해가 있습니다. 전하는 자와 듣는 자 사이에 방해라고 하는 것이 있기 때문에 전도의 필요성도 알고 지혜롭게 전하기도 하고 정확하게 전하기도 하고 열심으로 전하기도 해도 그래도 여기에 우리가 뭔가 부족한 것이 한 가지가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뭐냐면 전하는 자와 듣는 자 사이에서 방해하는 그 방해에 대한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이 문제에 대한 해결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4장 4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를 비추지 못하게 함이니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저와 하나님의 복음을 들어야 할 여러분들 사이에서 마귀가 방해하게 되면, 거짓 영이 방해하게 되면 어떻게 하나님 말씀을 듣게 되는가, 이렇게 듣게 됩니다. 예배 시간에 앉아가지고요, 아멘 할 때까지 이렇게 예배를 드립니다. 정신이 나가고요, 얼이 나가요. 능력의 복음이 전파되는 그 복음 전파와 듣는 자 사이에서 미혹하는 마귀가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도록 방해하고 있는 것이에요. 오늘 본문에도 보면 총독 서기오 바울이 지혜가 있는 사람이라 바나바와 사울을 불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했습니다. 그런데 그 옆에 누가 있었냐면 바예수라고 하는 유대인 거짓 선지자인 마술사가 있었다는 겁니다. 이 마술사가 총독 옆에 붙어 있었다고 하는 말은 총독 옆에서 박수무당 짓을 하면서 거짓으로 유대인들의 정보를 갖다 전해주고 그를 미혹해서 총독이 예수를 못 믿게 한 거예요. 왜? 총독이 예수를 믿으면 총독을 등에 업고 일정의 이득을 얻었고 권세를 누렸고 거기에서 자기가 이권을 챙겼는데, 아니 총독이 예수 믿고 구원받아 진리 가운데 서게 되면 자신의 역할이 필요 없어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못 믿게 방해했던 것입니다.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했을까요? 이와 같은 복음의 방해 문제를 어떻게 해결했느냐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성령이 충만했던 바울이 바예수를 책망했다는 겁니다. 그 거짓 박수무당을 책망했다는 거예요. 그 거짓 영을 책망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사도행전 5장에 보면 성령을 속였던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 이야기가 나오지요. 성령을 속이는 거짓 영에 사로잡힌 아나니아와 삽비라를 성령 충만했던 베드로가 책망했습니다. 그러므로 복음의 방해를 극복하고 예루살렘 교회가 급성장하고 부흥하게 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본문에 거짓 영에 사로잡혀 있던 이 바예수, 이 거짓 선지자를 성령 충만한 사도 바울이 책망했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 그 바예수라고 하는 사람을 어떻게 설명하고 있는가? 물론 거짓 선지자라고 설명하고 있는데 거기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바울의 책망을 통해서 볼 때 이르되 모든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요, 마귀의 자식이요, 모든 의의 원수요, 주의 바른 길을 굳게 하기를 그치지 아니한도다. 거짓 영이라고 가장 먼저 그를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진리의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항상 거짓 영이 도사리고 있고 거짓 영에 사로잡힌 자들이 방해하고 있는 거예요. 누구를 방해해요? 그들을 대적하여 총독으로 믿지 못하게 힘쓰니, 그들은 누구입니까? 바울과 바나바입니다. 전도자들을 대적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총독으로 믿지 못하게 힘썼다고 했습니다. 자신의 이권 때문에 못 믿게 한 것입니다. 자, 이것을 성령 충만했던 사도 바울은 성령 충만함을 통해서 거짓 영을 드러내는 책망을 통하여 이 문제를 해결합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해서 거짓을 책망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 복음을 전하는 자와 복음을 듣는 자 사이에서 거짓 영이 방해를 할 때에 만약에 성령 충만하지 아니하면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까? 어떻게 해결할 것 같아요? 혈과 육으로 해결하는 거죠. 혈과 육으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는 최전선에는 사단의 방해 세력이 최전선에서 방해를 합니다. 그러므로 복음에 참여하고 복음에 동역하고 복음을 위해서 함께 힘쓰는 그 속에는 반드시 사단의 세력들이 방해하게끔 되어 있는 거예요. 그건 당연한 겁니다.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아담 하와 이후로부터요, 항상 거짓 영인 마귀는 하나님과 성도들을 이간질시켜 왔습니다. 창세기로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이 사탄의 복음의 방해는 계속 지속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였는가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것은 성령 충만함으로 그 거짓 영을 꾸짖음으로 이 문제를 해결했다는 겁니다. 성령이 충만한 사람들은 복음의 방해를 만날 때에 그 어둠의 세력, 방해하는 거짓 세력이 바로 영적인 요소임을 금방 인식하고 깨닫게 되지만, 성령 충만하지 아니하면 복음 사역의 방해자들을 만날 때 어떻게 이 문제를 해석하냐면 혈과 육에 대한 문제로 해석한다는 거예요. 교회 일도 열심히 해보세요. 사탄도 열심히 방해하지요. 전도하는 일에 전방으로 나서 보세요. 전방에 누가 따라오는가? 성령도 역사하시지만 반드시 마귀도 방해합니다. 그래서 복음의 전파가 방해받게 되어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성령 충만하지 아니하면 모든 것을 혈과 육으로 해석합니다. 너가 나를 안 도와줘? 너가 나를 방해해? 너가 나를 그렇게 할 수가 있어? 전부 다 혈과 육으로. 그래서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 교인들에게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에 대한 싸움이 아니요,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의 싸움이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혈과 육이라고 하는 감정에 뒤엉켜 하나님의 사역이고 뭐고 다 망가뜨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복음은 성령에 충만할 때에 하나님의 복음 사역에 승리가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이 전파되는 그 복음 사역은 인지적 활동으로만 되는 게 아닙니다. 지적 활동으로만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이겁니다. 복음이 진리이기 때문에 가장 정확무오하게 전달만 하면 나머지는 듣는 자들이 알아서 본인들이 책임져야 될 문제 아닌가. 논리적으로는 그런데 그 논리가 논리로서 그대로 적용되려고 하면 방해하는 세력이 없을 때만 가능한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일에는 반드시 누가 있어요? 방해하는 세력이 있다는 거죠. 방해하는 세력. 그러므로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이런 방해를 극복하고 전달되는 것이고 방해를 극복하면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믿어지면 아멘 합시다. 믿어지면 아멘 합시다. 목회가 뭐 어려워요? 복음을 전해서 혹시 듣는 자가 있으면 한 명 늘고, 또 전해서 듣는 자가 있으면 두 명으로 늘고, 또 전해서 듣는 자가 있으면, 아니 예비된 영혼이 있다면서요, 전하면. 그러면 또 와서 등록을 하고 해서 한 명이 세 명 되고, 세 명이 10명 되고, 10명이 50명 되고, 50명이 5,000명 되고, 5,000명이 10,000명 되면, 아, 그게 목회지. 그래요. 그게 목회입니다. 그런데 그게 그렇게 되려고 하면 방해하는 세력이 없으면 가능합니다. 그런데 실제로 목회를 해보면 5명 들어오면 한 사람이 6명 끌고 나가고, <laughs> 6명 들어오면 한 사람이 8명 끌고 나가고, 2명 전도하면 3명 끌고 나가고, 그게 내 맘대로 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아니라고. <laughs> 반드시 하나님의 복음이 전파되는 사역의 현장에는 방해하는 세력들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성령이 충만하지 아니하면 절대로 복음이 복음으로서 전파되기 어렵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은 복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도록 한 복음, 우리가 천국 백성 되도록 한 복음, 이 복음이 우리에게 얼마나 소중합니까? 정말 정직하게 구원받은 자라면 이 복음을 전하는데 당연히 관심을 갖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두 가지 사실을 알아야 해요. 하나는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반드시 방해가 있기 마련이라고 하는 것. 할렐루야. 그 방해를 극복하는 방법은 오직 성령의 은혜로만 가능하시다는 거예요. 성령의 은혜가 배제된 지적 활동만으로는 절대로 복음이 전파될 수가 없습니다. 제가 신학교에서 계속 강조하는 게 그겁니다.
지적 활동만으로는 절대로 하나님의 나라 복음이 전파될 수 없다. 지적 활동만으로는 절대로 사람을 변화시킬 수가 없다. 이게 하나님의 역사, 성령의 은혜가 동반돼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복음의 사역을 하는 사람들이 성령 충만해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보면 바울과 실라가 어떻게 보냄을 받았다고 했습니까? 성령을 통해서 보냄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바울이 바예수를 책망할 때에, 그 거짓 이단을 책망할 때에 사도 바울의 상태가 무엇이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까? 성령이 충만하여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한국교회가 이렇게 신학이 발달하고 건물마다 다 십자가 붙여서 교회가 이렇게 많은데 왜 그리스도인들이 이렇게 많은 대한민국에서 이 기독교가 대사회를 향해서 건전한, 긍정적인, 순기능적인 이런 영향력을 제대로 발휘하지 못하고 있다고 여겨지십니까? 여러분, 교회마다 지적인 활동들은 많은데요, 더 이상 은혜에 붙들려 있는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 다 교회마다 교회는 늘어나고 성도는 늘어나고 직분자도 늘어나고 다 늘어나는데 정말 하나님께 와서 엎드려 눈물 뿌려 기도하는 기도자들이 없어요. 하나님, 나에게 은혜를 주세요. 은혜를 회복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어떠한 영적인 방해를 영적으로 깨달아 극복하면서 주의 복음을 전하는 불굴의 신앙인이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앞에 와서 엎드려 기도하는 교인들이 별로 없잖아요, 솔직히. 지식들은 교회마다 차고차고 넘치는데 은혜를 갈구하고 사모하는 은혜파들이 없어. 요새는 은혜파들이 없어. 은혜파가 뭐 따로 분파가 있는 건 아니지만 은혜를 사모하는 부류들이 없어요. 별로 없어요. 하나님, 나에게 은혜 주세요. 은혜 주셔야 혈과 육에 빠지지 않아요. 은혜 주셔야 영적으로 바라볼 수 있고 거짓 영 사탄의 방해를 내가 눈치채고 깨달을 수 있어요. 엎드려 기도하는 자들이 별로 없어요. 너가 내가 하는 사역을 방해해? 너가 내 자존심을 건드려? 전부 다 감정적 활동밖에 없어요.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교회라고 하는 이 영적 기관이 지적인 활동과 감정적인 활동밖에 영적인 활동이 배제된다고 하면 생각만 해도 끔찍하지 않아요? 기도하셔야만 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셔야만 해요. 기도하셔야만 합니다.
여러분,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 진리입니다. 그래서 이 복음에 참여하고 복음을 위해 살고 또 복음에 동역하려고 하면 반드시 방해가 있습니다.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이 방해를 뚫고 전파되는 것이에요. 그것을 이상한 일을 당하는 것처럼 생각하지 말고 복음의 방해를 받거들랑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다 하나님께 엎드려셔야 해요. 그리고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은혜 주세요. 하나님 나에게 능력 주세요. 그래서 성령으로 담대하게 책망할 수 있어야 돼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요 성령 충만해야 하나님의 복음의 역사를 힘있게 감당할 수 있고 신앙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할 수 있지, 성령의 은혜에 빠지면 절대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없어요. 다 준비돼도 은혜가 준비 안 되면 준비가 안 된 겁니다. 다 해도 은혜가 준비가 안 되면 안 된 거예요. 우리는 은혜 공동체입니다. 교회는 은혜가 있어야 살아요. 할렐루야. 성도는 은혜 받아야 살아요. 착각하면 안 됩니다. 한 주간도 다른 것은 몰라도 은혜 충만함을 유지하셔야만 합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은혜 속에서 늘 거짓을 책망하고 불신앙을 책망하면서 믿음 가운데 승리할 때에 우리를 통해서 세상에 빛이 되고 소금이 되고 진리가 선포되며 많은 영혼들이 하나님께 돌아오게 되는 은혜와 기적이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